이 소년이 온다를 읽고 느낀 감흥, 독후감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한강 특유의 섬세한 문체와 깊이 있는 서사로 독자들에게 깊은 감동과 울림을 주며 광주 민주화 운동을 기억하게 하는 강렬한 문학적 경험을 제공합니다. 맨부커상을 받던 작가가 이름도 모르던 작가라는 것을 알고 아직도 읽지 못한 수많은 책들 속에서 한강의 채식주의를 꺼냈었습니다. 채식주의자를 읽을 때 책 분위기가 너무 우울하고 어두워서 다가가기가 어려웠습니다. 소년이 온다는 책 표지가 까만 바탕에 안개꽃이 가득하여 혹시 황순원의 소나기 같은 내용인가 짐작하며 읽었습니다. 책을 펼치고 두 번째 쪽으로 가는 순간 내 생각이 틀렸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책은 5.18 민주항쟁을 배경으로 한 내용이며 독자들에게 감정을 일방적으로 전달하지 않고 공감할 수 있도록 쉽게 읽히면서도 분명하게 메시지를 전달하는 바로 나의 이야기였으며 아주 잘 쓴 글이었습니다. 읽는 내내 감정 소모가 너무 심하고 감정이입이 격해서 일상생활에도 지장을 줄 정도였습니다. 첫 번째, 이 책을 읽을 때는 5.18을 어린 동호의 시선으로 따라가며 읽었습니다. 줄거리를 파악한 뒤에 행간을 곱씹어 읽다 보니 나도 모르게 고통의 눈물을 흘리고 있었고 우울함과 분함과 화남이 번갈아 나타나 주체할 수가 없었습니다. 잡혀간 사람들을 고문하고 인간 이하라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굶주림이라는 방법을 쓰던 고문관들, 순간 깨달았습니다. 그들이 원한 게 무엇이었는지, 너희들이 태극기를 흔들고 애국가를 부르는 게 얼마나 웃기는 일이었는지 우리가 깨닫게 해주겠다. 냄새를 풍기는 더러운 몸, 상처가 문드러진 몸, 굶주린 짐승 같은 몸뚱어리들이 너희들이라는 걸 우리가 증명해 주겠다. 내가 다시 이런 상황을 겪는다면 과연 애국가를 다시 부르고 숭고한 정신이 어쩌고 외칠 수가 있을까? 두려워 절대 다시는 그러지 못할 겁쟁이임을 나는 압니다. 그래서 이들이 얼마나 힘겹게 정신을 지탱했을지도 헤아려집니다. 나는 다시는 못할 일이기에 이들은 다른 사람들처럼 죽지 않았음을 죄책감으로 더 큰 투쟁을 하지 않았기에 더 큰 아픔을 속으로 삼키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나는 싸우고 있습니다. 날마다 혼자서 싸웁니다. 살아남았다는, 아직도 살아있다는 치욕과 싸웁니다. 내가 인간이라는 사실과 싸웁니다. 오직 죽음만이 그 사실로부터 앞당겨 벗어날 유일한 길이란 생각과 싸웁니다. 이 책에서 자주 등장하는 단어는 혼이라는 단어입니다. 일장에서 동호는 혼이 있으면 혼은 어디로 갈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고문당하다 혼절하여 혼이 빠져 천장에서 혼절한 나를 보던 나도 이 책을 읽으면서 내 혼은 어디로 가려고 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정대처럼 시신 곁에 머물다 시신이 사라지면 자유로운 영혼이 되는 것일까? 하지만 이 책에서 정대는 혼은 혼끼리 볼 수도 없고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사람과 대화할 수도 없다고 합니다. 억울하게 죽음을 맞이한 혼들이 국가에 맞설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허무함이 작가를 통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대개 사람들은 한이 맺힌 혼은 편안하게 눈을 감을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혼이 우리를 보고 있을지도 모르니 태도를 바르게 해라 등과 같은 말을 자주 하곤 합니다. 하지만 정말 이 책에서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혼이지만 저도 체험한 것처럼 자기 자신의 몸 주변을 떠나지 못합니다. 이는 원한이 쓰여 떠나지 못한다는 말과 얼추 맞는다는 고 생각합니다. 5.18 학살 당시 살인마 전두환의 반란군인들은 잔인한 방법으로 사람을 죽이면 보상금을 받았습니다. 반란군들은 무고한 시민들을 잔혹한 방법으로 짓밟고 또 총으로 쏴 죽였습니다. 그들에게 시민이란 존엄성의 가치가 있는 사람이었을까요? 반란군들은 그저 그들을 자신들이 해야 할 일의 일부라고 생각했을까요? 그들에게는 인간의 존엄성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여러분도 이 책을 읽기 전에는 대통령을 개자식, 소자식이라 욕할 수 있는 그토록 원하던 선진 한국 민주주의 사회가 너무나도 당연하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이 책을 읽고 나면 지금 내가 살아가고 있는 한국의 민주주의 사회가 너무나도 소중하고 값지게 느껴질 것이고, 살인마 전두환에게 목숨으로 항거한 민주시민들의 목숨과 피와 고열에 감사한 마음을 가질 겁니다. 생전 살인마 전두환은 발포 명령을 부인하며 자신은 광주 학살과 아무 관계가 없다고 말했습니다.